하시겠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안 보고 싶으신 분도 계셨을 것 같고 맨날 보는데 또 보고 싶었다고 하려니까. 호세아서 마지막 장까지 왔습니다. 14장. 목사님들의 로망이라고 할까요? 한 교회에서 성경 66권을 다 강해 설교 한번 해보는 것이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대구 동부교회 김서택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번 다 하셨습니다. 하셨고 강해 설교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또 아닌 분들도 있고 어쨌든 14장 14주간을 저와 함께 달려오셨습니다. 수고 많으셨는데 호세아서는 소선지서들 가운데서 제일 처음에 나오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기록된 소선지서는 아모스입니다만은 호세아가 제일 먼저 나오고 있고요. 그 주제는 긍휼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알기인데 4장부터 시작해서 죄악 가득한 현실에 대한 고발과 하나님의 선포가 계속해서 나옵니다. 4장부터. 그리고 11장에 가면은 그러한 현실을 견딜 수 없는 안타까움에서 돌아보시는 하나님의 긍휼이 다시 한번 나와서 극적인 반전을 이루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12장, 13장에는 여전히 죄가 고발되고 심판이 선포되고 지난주 보았던 13장에서는 사마리아가 칼에 엎드러지고 어린 생명들이 사라지리라는 선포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미래가 없을 것임을 선포하는 그 광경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14장은 이러한 맥락 가운데서 그렇다면 이제 이스라엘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14장을 나누어 보면 하나님의 그 이스라엘을 향한 부르심으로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고 마치실 때도 하나님의 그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중간에 4절부터 8절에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나오십니다. 오늘 제목과 같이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의 악한 상황을 보시고 심판하시면서 고치시겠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앞에 2절에서 3절에서는 돌아가는 이들의 입술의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 돌이키면 하나님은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라는 것이 호세아서의 주된 주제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돌이키지 않았고 엉뚱한 방향으로 갔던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뿐만 아니라 선지서들 가운데 또 신명기에도 나오는 부분들이 언제든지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회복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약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것이 없다면 우리가 예수를 왜 믿겠습니까? 그죠? 우리의 자의적인 의지로 돌아갈 수가 없을 것인데, 그런 가운데서 이스라엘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돌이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제 이것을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스라엘의 어떤 행동에 의해서, 뉘우치고 돌아오는 어떤 행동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좌우된다로 해석을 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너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는 나의 백성. 그 안에 어떤 하나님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습니까? 그 언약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의 애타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절에 보시면 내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이 엎드려진 까닭, 미끄러진 까닭은 다른 어떤 이유도 아닌 불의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우리가 불의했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 의를 행해야 할 것입니다. 불순종했는데 무엇을 얼마나 더 할 수 있을까 싶겠습니다만, 그러나 그런 것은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은 돌아온다면 돌이키시고 또 그분이 명하신 법도로 그의 백성이 돌아간다고 한다면 여호와의 도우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지금까지 해왔던 자신들의 그러한 잘못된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입술의 열매를 주님께 드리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구원, 강대국을 향하여서 이제 다시는 달려가지 않겠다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가 우리의 신이라고 하지 아니않겠다. 우상숭배하지 않겠다고 그들은 고백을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로다.
그래서 이 세 고백의 가운데서 앗수르로 대표되는 열방을 그들은 그토록 의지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끝에 가서 어떻습니까? 앗수르가 결국 구원일 수 없음을 그들의 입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방에 대한 의지, 또한 강력한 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했던 그들의 그 교만함, 그리고 우상숭배, 이러한 것들이 어리석은 삶이었음을 고백하면서 이제 더 이상 그러한 삶을 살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고아라고 하면 그 당시에 과부와 더불어서 참담한 재앙의 어떤 상황을 표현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5장 3절에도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라고 표현하면서 정말 더 이상 밑바닥으로 내려갈 수 없는 참담한 상황을 표현할 때 나오는 단어들이 고아와 과부였습니다. 사회적으로 가장 약한 집단. 그러다 보니까 고아, 과부, 나그네 그리고 가난한 자는 세상에서 도울 자가 없는, 흔히 말하는 비빌 언덕이라도 좀 있으면 어디에 가서 누구에게라 돈 꿀 때라도 좀 있으면 찾아갈 때라도 있겠는데 둘러봐도 아무런 도움될 만한 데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당한 참담한 상황을 표현하는 단어, 고아였죠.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힘이 강하다 싶을 때 하나님을 알지 못한 채 풍성한 제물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고, 그리고 모든 것을 잃고 나서 고아와 같은 처지에 이르렀을 때에 어떤 하나님을 만납니까? 그러한 고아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고 했을 때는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우리 마음속에 긍휼함을 가지셔야 합니다. 한 영혼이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말을 잘 합니다만 그 영혼을 향하여서 긍휼한 마음이 있느냐라는 것이죠. 우리의 입술로만 영혼을 구원해야 됩니다, 구원해야 됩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마음을 우리가 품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쉽지 않겠죠. 어떻게 보면은 고아를 긍휼히 여기시는 이 하나님을 이해할 때 단순한 어떤 사회복지의 마음을 많이 쓰시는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으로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 중 누구라도 고아가 될 수 있고 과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약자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하나님을 우리가 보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람의 능력, 권세, 외적인 것에 좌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닮아가는 삶, 그 삶이야말로 이 땅에 행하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본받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긍휼은 호세아서 전체를 묶어주는 하나의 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것을 깨닫는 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알자라고 했을 때 어떤 하나님, 긍휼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방과 힘에 대한 의지가 있었고 우상 숭배에 대한 회개 고백이 있다는 점은 무엇이냐? 바로 호세아서 전체 내용이 이 긍휼을 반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4절에서 8절까지 내가 고치겠다고 하시는데 무엇을 고치겠느냐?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상을 향하거나 열방을 향한 것은 결국 잘못된 돌이킴, 반역이라는 것입니다. 배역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가야 하는 우리의 이 방향이 잘못되어서 강대국 또는 우상으로 향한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반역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반역을 이제 내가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의 입술로 잘못을 고백하게 고치시며 하나님을 고백할 때 그들의 삶과 마음에 가득한 반역을 바로 잡으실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언자들은 한결같이 이스라엘의 삶의 변화를 촉구하고 행실을 돌이킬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참된 생명의 근원, 그리고 진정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분은 선지자가 아닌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했습니다. 이슬이 똑같은 단어이지만 한 곳에서는 허무한 존재, 금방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존재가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지금 말씀하시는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은 존재가 되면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백합화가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6장 4절이라든지 13장 3절에서는 이스라엘의 어떤 덧없는 인애로 인해서 덧없는 삶을 표현했던 단어가 이슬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똑같은 말을 하시면서 내가 너희들에게 이슬이 될 경우에는 이제 전세가 역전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많이 있습니다. 독초가 돋아서 밭이랑을 못 쓰게 만들듯이 불법과 무법으로 황폐해진 이스라엘에 다시 백합화가 핀다는 것입니다. 매를 맞아서 뿌리가 말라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된 에브라임이 야훼의 축복으로 다시 그 뿌리를 땅속 깊이 굳게 내리고 크게 번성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이스라엘의 아름다움과 풍성함을 나무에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지가 퍼지고 그 아름다움이 감람나무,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7절에 보시면 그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고 했습니다. 그 그늘 아래. 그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하나님을 떠났던 자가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그늘 아래에 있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의 혜택과 보호와 통치 가운데에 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이스라엘이 이제 앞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보호를 의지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흩어졌던 땅에서, 쫓겨났던 땅에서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4장 13절에서는 이러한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우상을 섬기고 풍요제의를 드리던 나무 그늘을 좋아했다고 했습니다. 그때도 나무 그늘이 나옵니다만, 그늘이 나오는데 그들이 좋아했던 그 그늘은 우상 숭배와 그리고 풍요제의였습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제대로 알지 못하고 드리는 그러한 예배. 그러나 이제 여호와의 그늘에 거하며 돌아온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곡식같이 풍성하고 포도나무처럼 꽃이 피어나게 되고 레바논의 포도주처럼 그 향기가, 그 이름이 널리 퍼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 보십시오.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전에는 그들이 우상 숭배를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들이 고백합니다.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우상은 호세아서에 여러 번 등장했던 단어였습니다. 에브라임은 우상과 연합을 했고 이것은 그들이 은과 금을 가지고 자신을 위해 만든 것이었습니다.
광야 시대에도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았었습니까? 그런데 결국 그러한 모든 것들은 파괴되고 말 것이었습니다. 에브라임은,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존재하는 백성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자꾸만 엉뚱한 곳으로 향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치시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들이 그들의 입으로 고백합니다. 더 이상 우상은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게 될 것이다. 새벽 이슬 같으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결실하는 에브라임에게 더 이상 우상은 없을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잣나무는 레바논의 영광과 일컬어지는 나무 가운데 하나입니다. 화려하고 풍성함을 상징하는 나무로 이사야와 에스겔에도 나오고 있고 성전 재료로도 사용되었던 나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푸른 잣나무와 같다라는 이 표현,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어지는 열매에 대한 내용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풍성하게 열매를 주심을 의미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9절에 마무리를 합니다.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누군가 지혜롭다면 이러한 것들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도가 정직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인이 그 길로 다니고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는 것입니다. 보통 넘어진다라고 할 때는 장애물을 놓고 걸리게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의인들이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 나오는 표현은 의인은 그 길로 다닙니다. 그런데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이 정의와 공의가 행하는 길이 된다면 의인은 아무리 다녀도 걸리거나 넘어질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인은 그 길을 바르게 걸어갈 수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 마지막에 하나님 행하시는 일 바르게 깨닫는 것이 참된 지혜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07편에도 하나님이 곤고함에 빠진 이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건지심을 예를 들면서 결론을 짓습니다. 107편 40절 43절에 여호와께서는 고관들에게는 능욕을 쏟아부으시고 길없는 황야에서 유뢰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떼같이 지켜주시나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깨달으리로다 했습니다. 지혜가 있다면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 하나님의 의가 행해짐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 중에 백성을 건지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결론은 궁핍한 자를 건지시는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호세아서에서 주시는 그 메시지의 결론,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는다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고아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긍휼을 얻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 깨닫는 것이 지혜이고요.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일관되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야 된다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놓인 이 14장 9절은 전체적인 호세아서에 대한 결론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지혜와 총명은 절대적인 어떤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촉구하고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간다는 것은 과거에 자기들의 행위가 불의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의지했던 열방, 그리고 그 힘, 우상을 더 이상 붙잡지 않겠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갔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데 어떻게 긍휼히 여겨주시느냐? 고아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처럼 그것을 우리가 돌이켜 갔을 때 내가 깨달아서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의와 공의를 우리가 설명할 때 보통 정의는 재판을 얘기합니다. 올바른 재판을 얘기하고요. 공의를 얘기할 때는 올바른 관계를 얘기합니다. 하나님과의 그 올바른 관계를 생각할 때 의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며 하나님께 주신 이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의로움을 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정직한 사람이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도를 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14장 전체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삶이야말로 지혜와 총명임을 알리는 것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에 대한 축복이 나옵니다. 레바논처럼 풍성할 것이고, 그리고 열방을 의지하고 자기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거나 불의를 행하는 사람, 마지막에 나오듯이 그 길에 걸려 넘어지게 될 것이다. 그 길은 여호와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13장까지 하나님께서 심판을 향한 그 말씀이 참으로 격렬하고 단호했습니다. 무서울 정도로. 그러나 이것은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보면 좁힌다거나 위축시키는 그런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형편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부모 없는 고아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듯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될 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거나 또는 흔히 말하듯이 잘 나가거나 이럴 때는 사실 하나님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 수많은 간증 속에서 만나지 않습니까? 잘 나갈 때는 신앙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모든 것을 다 뺏어가시고 떨어지려고 해도 떨어질 수 없는 밑바닥까지 갔을 때, 심지어는 삶을 포기하고자 했을 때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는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심판의 말씀이 가열될수록 호세아서 곳곳에 있는 긍휼의 말씀은 더욱더 찬란하게 빛나고 있음을 우리는 보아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지혜와 총명인 것입니다. 주님 앞에 살아가시면서 기나긴 신앙 여정 동안 하나님을 알기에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